아멘. 오늘 아침에는 지난 시간 우리가 이십 주일 오십삼 문 성신에 관하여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라는 부분에서 첫 번째 부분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는데요. 성신은 성부와 성자와 함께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내용이죠. 오늘은 둘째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죠. 오십삼 문. 성신께 관하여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답. 첫째, 성신은 성부와 성자와 함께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그분은 또한 나에게도 주어져서 나로 하여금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하게 하며 나를 위로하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신은 또한 나에게도 주어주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성신은 분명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내려주신 선물인데 이것을 나에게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또한 나에게도 주어졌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 또한 나에게도 주어졌다라는 이 표현은 다름 아닌 교회의 고백입니다. 성신은 그리스도의 교회에게 주어진 건데요. 그렇지만 나도 개인적으로는 거기에 그리스도의 교회에 포함이 된다 그 말입니다. 교회는 성신이 오신 오순절 날에 세워졌죠. 그때 거기에 모인 사람이 우리 다 알다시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같이 다 성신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이후 성신께서는 이미 교회 안에 계시면서 말씀을 사도들을 통하여 가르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성신으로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고 또 한 성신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됐고 또 한 다 한 성신을 마시게 된 거룩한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성신이 거하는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우리를 가리켜서 한 성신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는 자 이렇게 에베소 이 장 십팔 절을 말하죠. 그래서 성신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교회의 지체들을 향하여 신자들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에베소 이 장 이십이 절은 그렇게 사도가 교훈합니다. 오순절 이후 성신은 교회 안에 거하십니다. 문제는 나도 지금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로 있는가 하는 점이에요. 우리가 다음 주일 오십사 문에서 이 부분을 다루는데요. 나도 지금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인가?
이게 아주 중요한 그 질문인데요. 살아있는 지체가 교회 안에 거하시는 성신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고 그 힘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근데 간혹 교회 안에 주신 은사를 아, 개인주의적으로 잘못 생각하는 오류들이 많이 있고, 어, 그래서 자신이 교회에 속하지 않고서도 어, 성신의 은사를 이야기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간혹 어느 선교단체에 어느 또 기도원에 감으로 인해서 자신이 성신의 은사를 받았다, 성신의 은사를 갖고 있다, 이렇게 이, 이야기하는 일들이 있는데, 하지만 분명코 단언컨대 교회에 속하지 않고 성신의 은사를 받는 일이란 없다 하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일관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그 개인주의적인 관점에서 나만 튼튼히 서나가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는 것은 신자로서는 큰 잘못이겠죠. 성신은 교회를 세워나가시고자 신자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성신을 보내심으로 신약의 교회가 세워졌고, 우리는 또한 나에게도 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참여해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혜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럼 성, 이러한 성신께서, 나에게도 주어진 성신께서는 어떤 일을 하실까요? 자, 여기 보면 성신은 나로 하여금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있는데 그것을 사람으로서는 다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지요. 성신께서는 그리스도의 행하심과 가르치심을 말씀으로 기록해 주시고 이 말씀의 직분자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고 또 죄인의 마음을 감화해서 복음의 말씀을 믿게 하십니다. 죄인인 우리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와의 사이에서 연결을 해 주시는 분이 바로 다름 아닌 성신 하나님이신데, 캘빈 선생은 이 부분을 성신을, 성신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분에게 효과적으로 연합시키시는 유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신 없이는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가 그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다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이 성신 하나님은 결국 자기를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항상 그리스도를 나타내십니다. 성신은 그리스도와 무관한 새로운 일을 행하는 게 아니라 성부께서 성자께서 이루신 구원의 사역, 그것을 그의 백성에게 적용시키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냐 한다면은 그분께서 이루신 구원의 사역을 성신께서 아무리 적용하신다 할지라도 할 수가 없는 일이 되겠죠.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오는, 나오신 성신은 우리를 성자를 통해서 성부 하나님에게로 이끌어 들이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신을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면서 구원을 얻는데요. 성신께서는 항상 일하실 때 말씀을 쓰셔서 우리에게 중생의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성신께서 중요하게 하시는 일이 그리스도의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신자로서는 조심할 것은 성신을 훼방하는 죄, 이 부분을 굉장히 민감하게 살펴야 할 것입니다. 성신을 훼방하는 죄라는 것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지 않고 또 받을 뿐만 아니라 믿지 않고 이를 거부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사도들은 일관되게 성신을 훼방하는 죄다, 이렇게 교회 앞에 경고를 해주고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성신께서 이러한 은덕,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위로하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럽니다. 예수께서는 지금도 하늘에서 자신께서 이루신 구속을 가르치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보혜사로 우리를 기도해 주시는데요. 그런데 이 보혜사라는 말, 영어로는 comforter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힘이 없는 자를 도와주는 자라는 뜻입니다. 가령 법정에서 변호해주는 변호사, 또 힘이 없는 병든 우리를 곁에 와서 위로하는 자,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겠는데, 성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복에 참여하도록 깨우치시는 겁니다. 우리가 요리문답 일 문, 일 문에서 우리가 아주 참 마음에 뜨거운 고백을 우리가 표현을 했는데, 일 문의 표현대로 성신께서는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이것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유일한 신자로서의 유일한 예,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겁니다. 신자는 세상의 다른 곳에서 위로를 어, 찾지 않고 성신께서 깨우치시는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서 유일한 위로를 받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성신께서 주시는 위로라고 하는 것은 어, 교회의 신앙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게 돼요. 교회와 상관없이 그리스, 이 성신의 은사, 성신의 위로가 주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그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보게 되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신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해서 당시 사울이 교회를 무섭게 핍박했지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사울에게 나타나 그를 그리스도의 포로로 사로잡으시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삼으시는 일이 있죠. 그 결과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성신께서 주신 위로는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믿음의 태도와도 관련이 되지만은 교회 대적을 제압을 하고 교회가 평안하게 전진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신의 위로라는 것은 단지 주관적인 마음의 태도를 넉넉히 넘어서는 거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위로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럽니다. 성신께서 영원히 나와 함께 거하신다라는 이 약속, 이것은 성신께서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이 함축되어 있는 말입니다. 영원히라는 말은 하나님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시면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신은 우리를 결코 떠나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오겠다 그러셨어요. 성신 하나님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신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마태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이뤄가고 계시는 겁니다. 성신께서는 우리가 고난받을 때에도 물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인데 그 이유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항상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보증하는 것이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성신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할 것은 큰 아주 명약관한, 분명한, 명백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 자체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가, 열매에 참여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데요. 그분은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부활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가리켜 우리는 성신을 영광의 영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기업을 얻을 것을 그분은 보장하시고 또 인쳐주시는 분이기에 또 그 사실을 우리 안에 항상 계시면서 그것을 확증시켜 주시는 분이 성신 하나님이세요.
이처럼 성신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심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기업에 대한 보증이 스스로 되어 주십니다. 이 보증이라는 말은 할부금과 같은 그런 말인데, 우리가 이 할부금을 일부를 주면 그 물건을 미리 갖고 와서 사용할 수가 있듯이, 성신께서는 우리가 아직 부활의 몸을 입지 않았지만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다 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을 것에 대한 넉넉한 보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신께서는 어떻게 일하시는 걸까요? 성신께서 행하시는 것은 먼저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행해, 행해 주신 것은 성경이라는 것을 기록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성경을 가리켜 모든 성경은 성신의 감동으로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 이 구약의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신약의 모든 사도들이 성경을 기록한 것은 성신께서 어, 그들에게 하나의 집필자로 성신께서 감동하셔서 일하게 하신 결과인데, 특별히 신약 성경을 기록한 것은 성신께서 예수님의 행하심과 가르치심을 기억나게 해주셨고, 또 그뿐만 아니라 그들을 인간적인 오류로부터 보호하셔서 성경을 쓰도록 그렇게 하신 겁니다. 따라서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하신 성신께서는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배우는 사람들이 그 말씀의 뜻을 깨닫도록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생의 은혜를 받았다, 우리가 다 중생, 중생했다고 하는 신자들인데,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면은 그 중생의 은혜를 받은 걸 가리켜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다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도 말씀하듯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고 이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성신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실 때는 반드시 말씀을 사용하세요. 성신은 이 성경 기자들을 감동해서 성경을 쓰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성, 이 말씀에 에, 갇혀 계신 분은 아니지만은 그분이 스스로 이 말씀의 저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은혜의 방도로 사용하기를 기뻐하셨어요. 마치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은 육체에 스스로 그렇게 제어를 받으신 것처럼, 물론 육체에 갇힌 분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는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성신께서는 말씀에 갇혀 계신 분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떠나서는 성신을 알 수가 없다 하는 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성신의 성육신이다, 이렇게 달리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성신께서 말씀에 매여 계신 분은 아니지만 즐겁게 그 방도를 쓰시기 때문에 우리도 성신께서 사용하시는 이 방도를 존중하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성신은 말씀을 사용해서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을 일으켜 주시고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은혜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성신께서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선물이지만은 또 그 믿음으로 우리는 성신의 은덕을 받게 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성신의 은덕을 누릴 수 있는 수단까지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참된 믿음에 이를 수가 도무지 없는 거예요. 그럴 방도가 없는 겁니다. 그, 그 말씀을 무시한 그 은사운동, 카리스마 그 은사 집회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신앙을 세우는 게 아니라 허무는 행위가 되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신께서 복음의 강설을 통해 믿음을 일으키시는데 동시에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일으키시는 믿음의 씨를 주시면서 먼저 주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세요. 이건 함께 붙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성신께서 먼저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진 걸 이야기하지 않고 그저 성신을 이야기하게 되면 개인적인 열, 열정주의에 떨어지게 되는데요. 어, 우리는 갈라디아 삼 장 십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신의 약속을 받은 자입니다. 여기서 성신의 약속은 성신 그 자체, 곧 약속이라는 의미예요. 구약에서 약속하신 성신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게 되는데 그것은 행함으로가 아니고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성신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만 우리가 받는다 하는 것은 어, 곧 이 성신을 육신으로 행하지 않고 어, 성, 성신으로 믿음으로 받는다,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과 같은 말인데, 성신은 느낌이나 감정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성신은 우리를 인도하실 때 유기적으로 인도하세요.
이 유기적이라는 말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이 자라갈 때에는 그 환경, 그 갖고 있는 내재적 능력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또 후천적인 학습 이런 게 동원해서 사람들이 유기적으로 성장해 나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성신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도 그렇게 유기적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점이에요. 우리가 빈 자루처럼 가만히 있는데 그저 갑자기 어, 하늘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뭘 채워주는 그런 분은 아니란 말이죠. 유기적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동일한 성신께서 활동하시지만 효과는 다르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여러분들 혹시 큰 저 예배당이나 또 티비에서 파이프 오르겐, 아름다운 파이프 오르겐을 어, 보셨을 텐데요. 그 파이프 오르겐 보면은 여러 파이프가 쫙 그 있잖아요. 그 사이즈도 여러 가지고. 근데 그 반주자가 공기를 페달로 막 집어넣어요. 집어넣을 때 그 공기를 어느 파이프에 들어 보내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성신이지만 사람을 따라서 나타나는 양상은 매우 다르다 하는 겁니다. 말씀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그 말씀에 대해 인격적으로 반응하면서 나오도록 하시는 성신 하나님의 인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바꿔나가고 하나님 나라의 평안 가운데 살고 있으면 그 사람은 성신의 인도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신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신비한 경험을 찾는 것도 아니고 무슨 종교적인 기술이나 비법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분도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시고 성신을 받은 사람은 자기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 바라보게 되는 것 겁니다. 성신은 그런 의미에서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그런 인격적인 하나님이기에 우리는 성신을 경외하고 그분과 거룩한 교제 가운데 살아야 되는 거예요. 흔히 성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오순절 교회에서 성신에 대해서 체험을 하고 복음 전파는 복음주의 교회에 가서 배우고 신학적인 토대는 개혁교회에서 얻으면 좋지 않느냐라고 이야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개혁교회가 성신론이 약하다고 말하는데 근거가 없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 성경에서 성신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치는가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겁니다. 성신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에 대한 반발로 성신 얘기만 나오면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말씀과 무관하거나 그리스도와 무관한 성신은 반드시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성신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더불어 소멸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오직 성신을 쫓아 행해야 될 것이고, 이 성신의 열매라는 것은 억지로 맺어지는 게 아니라 생명 되신 그리스도에게 내가 연결됐을 때에 여러 가지 측면, 아홉 가지 측면을 가진 성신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나갈 수가 있게 되고, 그런 신자로 맺어진 교회는 그만큼 열매 있는 교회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아침 우리는 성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또 그분이 일하신 결과 우리가 이 성신 안에서 어떻게 성신적인 인생을 경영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늘로 올라, 올라가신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아버지로부터 성신 하나님을 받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이로 인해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 안에 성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걸 또 주장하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는 이와 같이 더 큰 위로가 없는 줄 압니다. 주님, 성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먼저 내려주시고 또 믿음을 선물로 주시오니 이 믿음의 열매가 항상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열매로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로 더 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